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샬롯 틸버리 신상 레카입니다. 샬롯 틸버리, 영국 출신 메이크업 아티스트, 전세계 매거진 커버, 백스테이지 메이크업을 담당했던 샬롯의 노하우를 담아서 만들었다는 브랜드. 개인적으로 샬롯 틸버리 하면 이쁜 패키지, rose gold, 그리고 틱톡 이후로 나오는 제품들마다 메가 히트를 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샬롯 틸버리엔 4가지 파운데이션 라인이 나오는데 그중 오늘은 신상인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 고커버인데 미친듯이 얇고 지속력이 미쳤다. 컬러가 기가 막힘. 4가지만 기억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패키지, 럭셔리한 금장에 벨벳 느낌이겠구나. 무광 케이스, 한 펌프 짜보면 옷 쫀득쫀득 제형인데 아니 이거 쓱 봐도 엄청난 고커버잖아. 한번 얼굴에 쓱 해보면 옷 쫀득하게 탁 붙는다. 픽싱이 매우 빠르게 되기 때문에 스파츌라 한번 해주고 바로 물먹인 스펀지로 블렌딩하고 비교해보면 제가 좋아하는 1회만 도포해줘도 컨실러를 바르지 않아도 엄청난 고커버, 홍조 커버 가능. 마무리감은 벨벳 피니시인데 아니 이거 잠시만, 24시간 지속이 된다고 하잖아. 지속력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아니 고커버, 파우더리한 벨벳 피니시, 엄청난 픽싱력, 이거 왠지 엄청나게 매트해서 못 쓸 것 같잖아. No no, 사실 이게 renovation 된 파운데이션이잖아요. 근데 담당자님의 말에 따르면 이게 renovation 측면보다는 거의 완전히 새로워진 버전에 가깝다고 합니다. 기존의 샬롯 틸버리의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도 고커버, 얇은 제형, 미친 지속력으로 유명했었지만 아무래도 딱붙 제형이기 때문에 블렌딩이 어렵고 건성은 조금 곤란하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이번엔 수분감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좀 더 바르기 쉽게 하지만 나머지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딱 받아보고는 색상에 굉장한 감명을 받았었는데요. 보통 해외 브랜드들 쉐이드 많이 나오는 건 알죠 알죠. 하지만 은근히 우리가 쓸 쉐이드는 색상이 딱히 고를 느낌이 없는 그런 느낌 받은 적 있으신가요 혹시? 그러니까 다양하긴 하지만 그 속에서 세세하게 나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었달까요? 하지만 이번에 샬롯 틸버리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은 글로벌로는 44 쉐이드, 한국에서는 우리 입맛에 맞는 세세한 10가지 컬러 출시, cool tone, neutral tone, warm tone 3가지로 나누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13호부터 25호까지 폭 넓게 선택 가능한 본격 발색샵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만약 로드샵 쉐이드에 익숙해져 있으시다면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반톤 정도 밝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인지는 이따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는 걸로 하고, 13호 추천 핑크 베이스에 1C, 그저 분필 하얀색이 아닌 핑크가 한 방울 섞여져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13호 베이스, 17호, 19호 추천 뉴트럴 베이스의 1N, 정석적인 17호, 19호 컬러랄까요? 핑크핑크하지도 누렁누렁하지도 않은 딱 이쁜 우리가 생각하는 그 17호, 19호 베이스, 19호, 21호 추천 핑크 베이스의 2C, 21호보다 조금 더 화사한 베이스를 찾는데 호스를 하나를 올리긴 곤란해 하시는 분들에게 딱 핑크가 한 방울 들어간 화사한 느낌의 21호 베이스라고 해야 할까요? 딱 생각하던 21호의 정석 2N, 그래서 그런가 코리아 스타 쉐이드라고 하고요. 어디 하나 치우치지 않은 딱 우리가 생각하는 21호 베이스, 웜 톤의 21호인데 요거는 한 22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W 아니면 홍조를 자연스럽게 컬러로 커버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21호 분들도 추천, 22호, 23호 추천, 핑크 베이스 3C, 21, 22호 분들 및 좀 더 화사한 톤업 좋아하시는 23호 분들에게 추천. 이번에 샬롯 틸버리에서 코리아 스타 쉐이드라는 1N, 2N, 3C 주목해주세요. 뉴트럴 톤에 특히 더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하십니다. 근데 사실 샬롯 틸버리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 귀찮다고 본톡에 보이는 색으로 픽해서 사시면 곤란. 왜냐? 샬롯 틸버리의 독자 기술인 biomimetic second skin이 추가되었으니까. 그게 무엇이냐?
피부 본연의 세라마이드 구조를 모방한 피그먼트로 얇고 가볍게 밀착되어서 피부톤을 균일하게 잡아주고 트러블 자국, 붉은기, 색소 침착 등을 커버해준다고 하는데.
네네, 그냥 쉽게 워낙 소량으로도 커버 가능한 점과 샬롯 틸버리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합쳐져서 눈으로 보는 색보다 얼굴에 올렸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의 피부톤과 잘 맞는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여튼 제가 방금 워낙 소량으로도 커버 가능한 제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의미로 어떻게 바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 원래 성격처럼 한 펌프 쭉 짜서 얼굴에 턱턱턱 올린 뒤 blending no! 반 펌프 정도 짜내서 스파츌라로 얇게 퍼트린 후 스펀지로 블렌딩 해주는데, 여기서 또 한 번에 얼굴 위에 다 올리고 하는 거 비추. 한 섹션별로 나눠서 블렌딩 추천. 아, 나 스파츌라질 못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런 못 짧은 힘 좋은 파운데이션 브러쉬 아시죠? 아시죠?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제가 샬롯 틸버리 매장에 가서 뭐 신상 없나? 셀러님이 저희 브러쉬 좋은데 아무도 몰라요 흑흑 하셨던 그런 브러쉬인데 솔직히 이 전까진 안 믿었었습니다. 여튼 이 큰 부분으로 먹여준 후 얼굴에 쓱쓱 발라주면 이렇게 더욱더 쉽게 깐달걀 피부 완성. 성격 급하신 분들 아니면 커버력 좀 더 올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 그리고 작은 브러쉬 쪽으로 세밀하게 좀 더 발라주고 브러쉬로는 딱 한 코트 정도로만 마무리하는 걸로, 많이 바를수록 매력이 떨어지는 그런 브러쉬랍니다. 왜냐? 이 마무리감 좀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마치 아무것도 안 바른 듯한 정말 딱 풀처럼 딱 붙어서 묻어남이 거의 없는 마치 나의 세컨 스킨 같은 그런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 개인적으로 이런 마무리감은 쿠션에서는 구현하기가 좀 힘들고 백화점 파운데이션 쪽에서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백화점 파운데이션을 제대로 맛보려면 이런 마무리감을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혼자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글로우 제형들은 그 쿠션도 잘하지 않나? 소근소근. 네. 근데 사실 이렇게 턱턱 바를 수 있는 쿠션들보다 나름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해줘야 좋다든지 스파츌라를 꼭 사용해줘야 좋다든지 하는 파운데이션들은 아, 나 굳이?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굳이 굳이 이 파운데이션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지속력! 정말 내 다른 피부처럼 딱 붙어서일까? 엄청난 커버력 덕분일까? 샬롯 틸버리 측에선 24시간 지속 가능이라고 하셨는데 아침에 바르고 할 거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운동까지 하고 난 후 피부 좀 보세요. 사실 이실직고하자면 저는 수정 화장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차라리 아침에 그냥 이렇게 싹 매트하게 해놓고 밤에는 물광으로 마무리 되는 걸 선호하지, 중간에 뭘 더 바르거나 굳이 굳이 그러지 않거든요. 아, 저는 조금 특이하게도 중간에 뭘 바르라 하면 파우더와 하이라이터 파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베이스 부분은 잘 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가 처음 바른 대로 끝까지 가는 샬롯 틸버리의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이 딱 입맛에 맞았달까요? 샬롯 틸버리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처음 바른 그대로 베이스 유지하고 싶으신, 나 수정 화장 안 한다 걸들, 참고로 저도 지금 10시니까 한지 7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무엇보다 컨실러가 필요 없을 만큼 균일한 잡티, 홍조 커버 원하시는 분들, 하나 사서 베이스 걱정은 1년 동안 안 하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면서, 그 다음은 마치 블러 필터를 씌운 듯한 마무리감을 선사해주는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피니쉬. 네네, 이미 샬롯 틸버리에서 유명한 파우더이죠. 색상은 1, 2 나오는데 다들 아마 1 선택하실 듯? 손가락으로 쓱 해보면 어머머머머, 버석 느낌이 아닌 실크 느낌의 고운 파우더 스타일, 투명이 아닌 살짝의 컬러감도 들어가 있어서 파운데이션과 같이 사용해주면 더욱더 강력한 블러 필터 효과. 메이크업 직후에는 브러쉬를 이용해 한번 얼굴에 도포해주고 수정 화장으로 기름기는 조금 눌러주면서 커버력도 약 반절 정도 더 쌓고 싶다 하실 땐 퍼프로 눌러주면 즉각적으로 기름기는 없어지고 한 번 더 블러해주는 마법의 파우더인데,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코 주변에 유분이 조금 나온 것 같을 때 이렇게 한번 싹 눌러주면 불필요한 기름 제거해주면서 모공도 한번 싹 블러 처리해주면서 보송하게 마무리 되는 거 보이시죠? 하지만 이 패키지 좀 보세요. 이미 패키지가 이뻐서 마음에 딱 듬. No 침냄새, 플로럴 냄새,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세팅 스프레이 매트. 이 픽서 같은 경우는 매트하게 만들어줘서 피부 표현을 오래 지속시켜주는 그런 계열의 스프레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마무리감도 깡깡짝 매트 피니시가 아닌 부드러운 매트 피니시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헤행, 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주 잘 섞어주고 얼굴에 분사해주면 조금 입자가 굵은 스프레이라 허 효과가 있을 것 같다. 물만 뿌린 그런 효과는 100% 아닌 듯. 아니 근데 이거 향기가 너무 좋잖아. 근데 이게 사실 뿌린 직후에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느껴집니다. 뿌리고 약 30분이 지나면 오묘하게 모공 블러 효과가 나타나는 느낌이고요. 불필요한 유분과 번들거림을 잡아주고 워터프루프의 효과도 있어서 온 종일 보송한 피부로 유지된다는 당연한 세팅 스프레이의 효과는 가져가면서 건조해지는 느낌은 전혀 없고 맨 처음 해준 그 베이스 느낌 끝까지 유지해주면서 블러 효과까지 내주는 그런 세팅 스프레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튼 이건 세팅 스프레이 너무나도 어렵다 하시는 건성분들부터 이미 매트하게 다 처리해놨는데 뭐 더 이상 매트하게는 나도 곤란하지 않을까 하시는 악지성분들까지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것 같은 그런 세팅 스프레이랍니다. 왜냐? 브로우 포인트가 딱히 없어요. 큰 육각형 느낌의 그런 세팅 스프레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튼 케이스도 이쁘고 세팅 스프레이 하면 당연한 메이크업 유지 효과 플러스 불필요한 기름, 번들거림 잡아주고 거기다가 기억하셔야 하는 모공 블러 효과 특화되어 있는 이 세팅 스프레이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샬롯 틸버리 신상 렉카 한번 해봤는데요. 틱톡에서 계속 바이럴되면서 저도 꽤 많이 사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샬롯 틸버리 브랜드 굉장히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죠?
I love you.
물론 색조 같은 경우는 웜 톤 분들이 좀 더 선호하실 색상이 많이 나와서 저는 사긴 하는데 약간 집에다 전시해놓고 보는 그런 브랜드인데 왜냐? 패키징이 너무 이뻐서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샬롯 틸버리의 브랜드 스토리랄까요? 그런 게 굉장히 재밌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마녀, 주문, 점성술 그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샤머니즘 거린 저는 그것도 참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좋아하는 거 아닐까? 이번에 뉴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이 정말 제 입맛에 딱 맞게 나와서 저처럼 풀 커버 좋아한다, 근데 모든 게 귀찮다, 컨실러까지 하면 그거 샵 화장이지 무슨 소리? 라고 하시는 분들 컬러, 커버력, 유지력, 지속력 짱짱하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시지 않으실까 한번 해보고 가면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